사업계획서 준비하느라 수고들 많았어. 아이디어가 참 좋아. 근데 누구 아이디어야?
오, 웬일로 칭찬? 그거 우리 도저히 왜? 접니다.
이야, 역시 나 사장이야. 아주 아이디어 뱅크야, 뱅크. <laughs>
아이, 왜 간신히 부장님 흉내만 내는 수준입니다. 예.
김 과장.
예.
아, 무슨 기획안을 이따위 썼어? 아니, 어떻게 된 게 맞춤법이 틀려? 어? 대학 안 나왔어? 국어 안 배웠냐고? 도입하는 것이 낫다? 이거 지금 잘못 썼잖아, 지금. 낫다가 뭐야? 낙타. 어? 낙타도 몰라, 낙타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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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부장님, 낫다가 맞는데요.
어허이, 도저히. 아, 눈치 못 챙겨? 아, 지금 30년차 부장님한테 지금 말 대꾸가 말. 우리 부장님 국문과 출신이야. 아, 이거 왜 이래? 어?
됐어.
사람이.
그만해.
아닙니다. 죄송합니다.
그리고 말이야. 이 글자 크기가 이게 몇이야?
13포인트입니다.
이거 18포인트로 저기 내가, 어? 이상으로 해라고 그랬어, 안 그랬어? 어? 아니, 지금 뭐 노안 걸린 사람 이거 약 걸리는 것도 아니고 정말.
아니, 부장님 그런 게 아니라 공문서 양.
이게 어디서 말대꾸야, 말대꾸. 아유. 그리고 이거 내 좋아하는 채로 다 바꿔.
안 바꿨어. 아니, 부장님 좋아하시는 그 신명태명조처럼 아직도 안 바꾼 거야?
그래, 그 도dom체 그걸로 바꿔. 그래. 아유, 정말. 나 김과장 같으면 정말 수치스러워서 회사 못 다닌다 내가. 아니, 이거 하나 제대로 못하니 이게. 아니, 이거 다차장 좀 반만이래 좀 따라가봐 좀. 옆에서 배울 것 좀 배우고. 사람이 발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, 발전이.
아유, 아유, 부장님 진정하십시오. 저 신대리, 그 가서 얼음물 좀 떠봐.
아, 가만있어 봐. 아이, 땡겨. 아, 나 이게. 그래. 아, 나 미치겠네, 정말. 응.
오늘도 임 부장님 막말에 인신공격이나 하겠지. 그냥 자리에 가고 싶다.
어떻게, 점심 뭐 맛있게 먹었어? 뭐 먹었어?
아, 그냥 밖에 나가서 먹고 왔습니다.
아, 그래? <laughs> 예? 아이고, 오늘은 그냥 펑퍼짐하네? 어? <laughs> 그 며칠 전에 그냥 꽉 끼더니 요즘 뭐 부쩍 뜬 것 같아.
네.
다이어트해. 요즘 좋은 약 많이 나오잖아. 안 그래?
그러니까.
네.
남자친구 있지?
네.
그거 왜 결혼 안 해?
결혼은 아직 좀.
아이고, 아이, 나이 30 넘으면 내리막길이지. 아이, 젊었을 때 빨리 애 낳고 저기 그래야지. 아이고,
네. 알겠습니다.
그 남자친구 집 없구나. 그지? 말짱 도루묵이야. 집 없으면 빨리 헤어져. 빨리 헤어져. 헤어져.
부장, 부장. 우리 옆 부서에 그 한주임 있잖아, 한주임.
응.
이번에 결혼 날짜를 잡았다가 갑자기 파혼을 해버린 거야. 근데 왜 그런지 알아?
응.
남자가 애가 있었는데 그걸 숨기고 그냥 결혼해 버리려고 그래가지고 진짜 이렇게 돼버렸다니까. 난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.
<laughs> 똑같네, 똑같네. 아이고, 그 노주인 봐봐.
네?
지금 월세잖아. 차도 없고.
아,
아유, 그런 남자는 거기, 아이고, 김주태. 걔는 또 군대도 안 갔다 왔고 애가 빠리빠리 못해가지고 남자답지를 못하잖아.
난 둘 다 별로야.
봐봐. 우리 저기 아해병이지?
아유, 그렇습니다, 선배님.
얼마나 듬직해. 능력 있고.
네.
잘생겼잖아. 응? 뭘 이렇게 멀리서 찾아. 아이고, 참. 어때, 신대리? 아, 이런 남자 좋잖아.
그래, 신대리 이렇게 많나 봐.
네, 괜찮아요.
사내 연애는 좀 그렇긴 한데 부장님이 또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어떻게 노력해봅니까?
나 젊었을 때 보는 것 같아.
그러니까 부장님 얼마나 멋있었어.
아, 부장님처럼 늙고 싶습니다.
그래.
에이, 한참 걸리지, 그러려면.
아, 이 빌런들 막말이랑 인신공격이 그냥 일상이네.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해버릴까? 내가 이런 취급 당하려고 공부해서 입사한 게 아닌데. 그냥 일에만 집중하고 싶다고!